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동반자 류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의 삶, 특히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면 확 달라진 노후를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과거의 노후 풍경은 참 정겨웠습니다. 자식들과 한데 어울려 살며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흐뭇해하고 온 가족이 북적이는 집에서 웃음꽃 피우는 것이 많은 노인분들의 당연한 행복이자 이상적인 모습이었죠. 굳이 따로 노후를 준비한다기보다는 자식들에게 의지하고 또 자식들이 부모를 봉양하는 것이 미덕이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했습니다. 이제는 미래에는 모두 혼자 산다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더 이상 자식과 부모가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것이 당연한 시대가 아닙니다. 부모는 부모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각자의 삶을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 사회 속에서 핵가족화를 넘어 일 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으며 자식들도 각자의 생존을 위해 바쁘게 살아가야 하는 현실 속에서 부모를 물리적으로 보살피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혼자 사는 노후를 준비하고 또 행복하게 영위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확 바뀐 노후 생존법, 즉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집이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자녀가 많고 가족 구성원이 많았기 때문에 큰 집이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혼자 사는 노후에는 큰 집이 오히려 짐이 됩니다. 방이 여러 개 있으면 청소해야 할 공간이 늘어나고 사용하지 않는 공간조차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따릅니다. 게다가 전기세, 수도세, 난방비, 관리비 등 유지 보수 비용까지 줄줄이 따라오니 경제적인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 체력이 약해지고 몸의 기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커다란 집을 홀로 관리한다는 건 그야말로 고통에 가깝습니다. 집안일을 하다가 지쳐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불필요한 노동으로 인해 삶의 만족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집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아담하고 아늑하며 무엇보다 관리가 매우 쉽습니다. 최소한의 공간만 청소하고 정리하면 되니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공간을 줄임으로써 에너지 사용량도 줄어들어 전기세, 수도세, 난방비 등 고정 지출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 부엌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히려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공간에서 나의 생활은 한층 가벼워지고 그만큼 인생은 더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집은 크고 화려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편안하고 안전하며 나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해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불필요한 소유를 줄이고 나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공간에서 오롯이 나에게 집중하는 삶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관리가 곧 생존법입니다. 젊을 때는 밤샘 근무를 해도 다음날 끄떡없고 조금 아파도 며칠 쉬면 금방 회복되곤 했습니다. 작은 통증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참고 일어설 수 있는 강한 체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 이후의 몸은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작은 병도 순식간에 크게 번질 수 있고 한번 아프면 회복되는 속도는 현저히 느려집니다. 심지어 젊을 때는 가볍게 넘길 수 있었던 감기조차도 노년에는 폐렴으로 번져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사는 노후에는 아플 때 옆에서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챙겨줄 사람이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웃이나 자녀가 있다고 해도 매번 나의 건강 문제를 전적으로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건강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조건입니다. 매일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산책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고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제철 채소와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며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는 것. 이러한 기본적인 건강관리 습관들이야말로 혼자 사는 노후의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이 무너지면 아무리 돈이 많고 여유가 있어도 삶의 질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취미 활동은 물론 기본적인 일상생활조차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시대, 건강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생존 기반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있어야만 남은 인생을 자유롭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가 필요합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꼭 외톨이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혼자 살더라도 정신적으로 고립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로움은 노년층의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건강에 더 해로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노년에는 사회적 관계망이 약해질수록 우울감이나 불안감 등 정신 건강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작은 소통과 관계 속에서 외로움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웃과 마주칠 때 밝게 인사 나누고 동네 시장에서 오랫동안 찾던 단골 가게 사장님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고 때로는 오래된 친구들을 만나 함께 웃고 떠들며 지난 추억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훨씬 따뜻하고 풍요로워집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치유받고 성장하며 행복을 느낍니다. 홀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칫 삶의 활력을 잃기 쉬운데 이러한 사회적 교류는 우리에게 새로운 자극과 에너지를 제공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노후의 인간관계는 젊을 때처럼 넓고 화려한 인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를 진심으로 반겨주고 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줄 수 있는 한두 사람, 혹은 마음을 터놓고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몇몇의 소중한 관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동네 경로당이나 커뮤니티 센터에서 운영하는 취미 동호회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 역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진심이 통하는 관계들이야말로 노후의 삶을 지탱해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경제적 자립이 필요합니다. 노후의 돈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선 자유 그 자체입니다. 돈이 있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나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의미합니다. 연금이든 그동안 꾸준히 모아온 저축이든 혹은 소소한 부업을 통해 버는 수입이든 크든 작든 내 돈이 있어야만 당당하게 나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손 벌리지 않고 내가 스스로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자신감을 안겨줍니다. 이는 심리적인 안정감으로 이어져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큰 돈을 벌 필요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고 지출을 합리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정말 꼭 필요한 곳에만 지혜롭게 돈을 사용하며